Let's go.
우린 에르나꼴람 구경을 간다. 포트코친에서 에르나꼴람 가는 방법은 버스를 타고 가거나 배를 타는 방법이 있다. 우리는 공영 페리를 타고 가서 버스를 타고 돌아오면 어떨까 하고 출발했다. 가는 길에 커다란 공원이 있다. 인도라는 나라임에도 사람이 걸어 다니는 인도가 별로 없는 복잡한 거리를 벗어나 공원을 산책하니 좋다. 놀이터도 있고 그늘도 있다. 엄마들이 아이들을 놀리며 벤치에 앉아있는 한국 같은 풍경이 있다. 백화점 같은 느낌의 건물에 들어섰다. 우리나라 백화점 한 층 정도 되는, 아니 한 층의 절반쯤 되는 매장이 모두 여자 아이들 옷이다. 보미에게 잘 어울리고 이쁜 옷이다. 5만 원 정도의 가격이다. 세 식구가 배불리 밥 먹고 차 마시고 주스 먹어도 5천 원인 걸 생각하면 고가의 옷이다. 점심 먹으러 건물 위층에 있다는 식당에 갔다. 맛있는 인도 음식들을 먹을 수 있다. 어니언 우타팜이다. 말하자면 양파 빈대떡이다. 참 반갑더라. 하얀 소스는 콩을 갈은 것 같은 소스. 노란 소스는 약간 매운 커리 소스. 웬만한 남부 식당에서 다 판다. 마살라 도사이다. 도사는 크레페 같은 건데 남부 인도 사람들이 아침에 많이 먹는다. 플레인 도사는 안에 아무것도 안 들어있다. 마살라 도사는 맵지 않은 야채 커리가 들어있다. 어니언 도사, 라바 도사 등등 이런 도사 종류가 더 있다. 소스를 도사 위에 부어 놓고 먹다 보면 도사가 부드러워진다. 바삭하게 먹으려면 소스에 살짝 도사를 찍어서 먹고, 부드럽게 먹으려면 소스를 도사 위에 부어 놓고 조금 있다가 먹으면 된다. 조금 저렴한 가게일수록 소스가 묽은 경우가 많다. 음식을 잘하는 가게는 소스에 들어있는 재료들이 무척 많다. 처음엔 우리도 국물만 찍어 먹었는데 익은 야채와 곡물을 갈아서 만든 소스라는 것을 알게 된 후엔 짜지 않다면 소스를 다 먹는다. 보미는 플레인 도사를 좋아하고 난 마살라 도사가 좋다. 보미가 선택한 메뉴는 후라이드 라이스이다. 인도에서 주는 한 그릇은 둘이 나눠 먹어도 충분한 양이다. 옆에 함께 나온 샐러드는 플레인 요거트에 양파를 섞은 맛. 볶음밥과 함께 비벼 먹으면 맛있다. 입구에 장식된 옷은 정말 화려하고 이쁘다. 장인이 한 땀 한 땀 달았을 반짝이들이 정말 아름다웠다. 메인로드로 가는 길에 들러볼 때가 많다. 여긴 책을 파는데 책들을 세워 꽂지 않고 쌓아두고 팔고 있었다.
처음엔 여기만 그런 줄 알았는데 다른 곳들도 책을 이렇게 눕혀놓고 팔고 있었다. 물론 내가 본 몇몇 책가게 이야기다. 전체적인 인도의 서점은 어떤 느낌일지 모르겠다. 인도에서는 전통 결혼식을 몇 번 보았는데 인도에서도 전통 결혼식 말고 웨딩드레스 결혼식도 많이 하나 보다. 메인 로드에 있는 가게에서 옷을 구입했다. 아까 입어본 것보단 좀 덜 멋진 것 같지만 그래도 이쁘구나. 이 가게는 정찰제 가게다. 내국인들에게도 그대로 파는 건지 알 수 없다. 하지만 우린 외국인이니까 그냥 가격이 적당하다면 산다. 10,000원 정도의 사니 대략 만족스럽다. 보미가 무척 기뻐한다. 더운데 저 긴 치마를 입으면 더 덥지 않을까 싶지만 좋다니 이 엄마도 흡족하다. 에르나꼴람은 포트코친보다 조금 더 번화한 곳 같다. 조금 더 시끄럽고 조금 더 복잡하다. 어두워져서 돌아갈 때는 버스를 타고 간다. 사람들에게 물어보면 버스가 올 때까지 같이 기다렸다가 타라고 알려주고 간다. 아마 그런 인도 사람들이 없었다면 우린 잘 다니기 힘들었을 거다. 어떤 여행이든 그 나라 현지인들의 도움 없이는 해내기 힘들지 않을까 싶다. 인도는 사람 여행이다. 많은 관광 자산을 가졌지만 사람들과의 인연이 여행을 더욱 값지게 만들어준다. 저녁에 돌아와 바라따나띠담 공연을 보러 갔다. 까따깔리를 보았던 까따깔리 센터에서 토요일이면 전통 춤 공연이 있다길래 찾아왔다. 조금 늦었나 싶었는데 조금 늦게 시작했어도 다행히 볼 수 있었다. 전통춤이라 여러 명이 나와서 멋지게 추는 춤을 상상하고 갔었는데 이쁜 언니 한 명이 서너 개의 춤을 혼자 춘다. 까따깔리는 직접 연주하는 음악에 등장인물도 꽤 여럿이었는데 꽤 다른 느낌의 공연이었다. 이 춤 역시 얼굴 표정과 몸짓으로 스토리를 표현한다. 발에 방울들을 달아서 발동작을 할 때 방울 소리가 난다. 난 역동적인 발동작을 할 때가 좋다. 점점 이 춤을 볼수록 빠져든다. 음악 속의 종소리와 이쁜 옷들과 언니들의 길다란 손가락 놀림, 그리고 뒤꿈치에 박차를 가할 때마다 울리는 방울소리, 처음에 나오는 두 명의 어린 춤꾼들과 기념사진을 찍었다. 아마도 다음에 나오는 무용수의 제자들이 아닌가 싶다. 남부에는 이 춤을 가르치는 학원들이 많다고 한다. 그래서 배우는 아이들도 많은 것 같았다. 인도는 지역과 종교와 전통에 따라서 다른 문화를 가지고 있다. 얼굴에 노란색 화장을 하는 이유가 궁금하다. 에르나꼴람을 구경하고 바라따나띠담 공연을 본다. 포트코친에서 보내는 여유롭지만 색다른 일상이 매력있다.
தவம் கலைந்ததா சிவம் பிறப்பன புத்தனிலெறித்த சரி சரி ம சரி மரி மரி மதரி ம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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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த மத ரி ச சரி த த த த த மத த த த ரி ம ரி ரி த த த த ரி த த த ம ம த த த ம ரி சிவ பூஜ மறந்த புறவழியில் நின்று அறவழியில் துறந்து அதர்மமோங்கிட நாரிகள் பிள்ளைகளை அழித்து திருமுகங்கள் புறந்தன கொண்ட புலகையில் திகழீசா. திகழீசா. ஈசா.